점심시간 무렵 대전의 한 음식점. 코로나19 이전만큼은 아니지만 손님이 점차 늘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식자재와 인건비 상승 등으로 인해 가격을 올려야 할지 고민입니다. 최근 농수산식품유통공사 조사에 따르면 배추는 1년 전보다 22%, 상추 50%, 달걀 30%, 돼지고기 8% 등 상당수 식자재 가격이 상승했습니다.
재료값도 올라가 있고 또 인건비도 많이 상승돼 있는데 지금 이 분위기가 올릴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.
음식점들마다 일손 구하기도 더 힘들어졌습니다. 코로나19 확산 이후 종사 인력 상당수가 다른 분야로 이직한 데다 외국인 노동자 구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외식업중앙회 대전시지회는 대전 지역 음식점의 필요 인력 가운데 30% 정도가 부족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큰 걱정은 코로나19의 재확산. 벌써부터 대규모 식당을 중심으로 연말 예약 취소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검토 중인 방역 강화 대책이 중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.
새로운 거리두기 단계로 접어든다고 하면은 이건 보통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. 뭐 이제 벼랑 끝에 내몰리는 그런 단계로 가는 거니까.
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되면서 외식업계가 겨우 숨통을 트자마자 또다시 코로나19가 재확산하고 있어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유진환입니다.